이 보스는 중간중간 연속 공격 패턴이 많이 나옵니다. 그 패턴을 피하는 게 핵심입니다. 보스가 땅으로 내려오면 패턴이 끝나니 타격을 합니다. 그리고 법보를 사용해서 피감을 올립니다. 정지두를 사용하고 봉돌리기로 다시 강공 스택을 채웁니다. 강공 사 스택으로 타격합니다. 보스 피가 사십 퍼센트 빠지면 차륜을 소환합니다. 이때 정풍주와 기화수를 사용해서 피감을 올리고 차륜 공격을 회피합니다. 첫 패턴 때 기화수를 사용해서 회피하고 법력이 있으면 분신술을 사용하면 됩니다. 법보 쿨이 돌아오면 법보를 사용하고 정지수를 사용합니다. 그리고 봉돌리기를 사용해서 박치기 쿨을 돌리고 뒤로 빠져서 강공 사 스택으로 타격하고 바로 박치기를 사용합니다.